오월 이일 어제가 혹시 무슨 날인지 아셨나요? 이른바 오이데이라고 해서 오이를 먹고 소비하자는 날이었는데요. 여름 채소인 오이가 본격 출하됐지만 가격이 크게 떨어지고 있어 소비 촉진 행사가 대대적으로 열렸습니다. 신원식 기자입니다.
시설 하우스 안은 이미 푹푹 찌는 한여름입니다. 여름이 성큼 다가오면서 오이 수확에 나선 농부들의 손길도 바빠졌습니다. 올해는 작황이 예년보다 좋아 수확량도 십 퍼센트가량 늘었습니다. 특히 이달 중순부터는 전국 각지에서 오이가 쏟아져 나오면서 가격도 크게 떨어질 전망입니다.
판로 개척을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고요. 우리 농민들은 한계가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때가 좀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 오이 주산지인 천안에서는 이른바 오이데이 행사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판촉 활동이 시작됐습니다. 생산 농민은 물론 농협과 천안시도 함께 나서 오이 시식회와 할인 판매 행사를 펼치며 천안 오이 알리기에 나섰습니다. 길거리의 오이데이 행사에 지나는 시민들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날씨도 덥고 한데 오이가 굉장히 시원해서 <laughs> 네, 아주 물 마시는 것보다 훨씬 좋네요. <laughs> 네, 맛도 있고.
봄부터 오는 칠월까지 천안에서 수확되는 오이는 삼백육십여 농가에서 연간 삼만 오백여 톤, 농가당 구천백만 원씩 삼백삼십일억 원의 소득을 올리는 천안의 대표 작물 중 하나입니다.
천안시에서도 앞으로도 고품질 안전농산물 확대를 위해서 더욱더 노력을 할 것이고.
천안시와 농협은 오이데이를 시작으로 서울과 제주 등 전국 여덟 곳에서 벌이고 있는 오이 시식과 판매 행사를 어버이날 연휴까지 이어갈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신원식입니다.